안녕하세요. 예비 미용장 여러분, 미용기능장 박혜정입니다. 더운데 공부하시기 참 힘드시죠? 그래도 오늘은 좀 선선하더라고요. 그죠? 네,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는 되게 선선한 기분에 일어났어요. 찝찝한 기분이 아니고, 어, 그리고 기분도 또 업돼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 여러분들은 또 어떤지 모르겠어요. 시험 얼마 전에 끝나서 홀가분하죠? 조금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그죠? 근데 아직 발표도 물론 나지는 않았는데, 발표 나기 전에 어, 최대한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을 때 저한테 카톡이나 문자, 사진 부탁드릴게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카톡으로 이렇게 요약 정리해서 저를 주셔서 제가 어느 정도는 파악을 했거든요. 이번에 어떤 문제가 나왔다 파악을 하기는 했는데 좀 더 좋은 영상 만들려고 하니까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채워야 해서 문자, 카톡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곧 천 명이 될 거라서 기뻐요, 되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천 명이 아직 되진 않았지만 곧 천 명이 될 거고, 분석을 이렇게 영상을 분석을 해보니까 어, 실, 시청자분들이 거의 한 이천 명, 삼천 명 정도가 되더라고요. 구독을 안 해주시고 이렇게 보시고 계시던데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열심히 영상 만들 테니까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해주세요. 그리고, 어, 제 영상 보면서 끝까지, 어, 미용장 포기하지 마시고 미용장 열심히 해서 꼭 미용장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게 좀 있는데 어떤 거냐면요. 제가 메이크업을 하고 업스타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물론 일반 미용도 해요. 그렇지만 이제 그 중에서 좀 특기가 업스타일인데 제 채널이 하나가 있어요. 컬앤뷰티 연화의 혼주머리 특강이라고 채널이 하나 있는데 그 채널에 업스타일 주로 이제 혼주머리들을 많이 올릴 거고요. 가발을 쓰지 않는 업스타일들을 조금 올릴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빵 이름이랑, 제가 빵을 좋아해서 빵순인데 그 빵 이름이랑 접목해서 업스타일을 진행해서, 어, 가발이나 피스를 쓰지 않고 업스타일을 주로 할 영상이라서, 어, 미용실에 계시는 분들 여러분들한테 크게 크게든 작게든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채널을 하나 오픈한 게 있는데요. 얼마 전에 오픈했어요.
물론 그 전에 이제 영상을 간단간단하게 쇼트로 찍어 놓은 것들이 있긴 있는데 그 영상들은 아주 과거의 영상이니까 크게 뭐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부터 찍기 시작한 혼주머리 이렇게 업스타일들은 여러분들한테 미용장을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실 수 있어서 그 영상 채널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 영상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한 이천십육 년인가 십사 년인가 그 무렵에, 아, 십사 년에 그 미용장을 따고 난 다음에, 어, 제가 학원 강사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이용사를 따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용사를 원래 딸 생각이 없었다가, 어, 제 지인분이 이용사 공부를 한다 하길래 제가 미-, 이용사 없, 자격증 없을 때, 이용사 자격증이 없을 때 이용사를 합격을 시켰어요. 그 합격을 시키다 보니까 어머, 제가 그냥 가서 시험 치면 어떨까 해서 그날 갔는데 덜컥 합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용사는 어차피 미용사하고도 이렇게 연계가 되니까 어, 뭐 좋아서 어쨌든 따고 강의를 하고 하다 보니까 또 강의 받으시는 분들이 덜컥덜컥 백 퍼센트 다 합격을 하셔서 아, 제가 이용사도 잘 가르치는구나 해가지고 이용사 강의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수업을 하는 도중에 이제 지인분들이 이용장을 따는 게 어떻겠냐, 이왕에 이럴 거 이용장을 따는 게 어떻겠냐 했을 때 제가 너무 헤어 쪽으로만 쏠리는 것 같아서 아, 저는 안 한다고, 저는 그냥 미용장으로 됐다고, 예를 들어서 메이크업장이 생기면 그때 메이크업장을 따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옆에 제쳐뒀었어요. 책을 제쳐두고 이용장 책 공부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가 이번에 미용장 강의를 이렇게 하고 영상으로 남기고, 물론 코로나 덕분에 영상을 더 열심히 남기게 됐는데 어찌 보면 이제 코로나 전에는 강의, 바깥 강의만 하고 있다가 코로나 중에 바깥 강의가 줄어들면서 그 시간을 이용해서 미용장 영상을 찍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미용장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 제가 그렇게 뭐 잘하는 강의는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순간 며칠 전에 이용장도 공부를 할까? 공부를 해서 영상을 찍는다면 여러분들한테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용장이 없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순간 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영상을 시작부터, 제가 이제 공부하는 독학 영상을 시작부터 찍는 건 어떨까? 그러면 미용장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 영상을 보면서도 제가 실수하는 영상, 잘 안 되는 영상, 예를 들어서 시험 치러 갔는데 떨어지는 영상, 뭐 제가 울고 있는 영상, 이런 것들을 남기는, 남긴다면 재밌지 않을까. 아, 이런 애가 떨어졌구나. 뭐, 무슨 이유에서 떨어졌을까? 이런 거 궁금하기도 하면서 어, 나름 괜찮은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용장을 제가 독학 시작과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다음에 이용장을 잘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되는 것까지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이 되면, 제가 잘 크는 영상이 되면 더 좋겠다 싶어서 이용장 강의, 이용기능장 채널을 미용장 강의, 미용기능장 채널과 이름을 똑같이 해서 하나를 얼마 전에 제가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아직 영상은 없어요. 아직 영상은 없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혹시나 제가 독학하는 과정에 있어서 열심히 안 할까봐 여러분들하고 열심히 하고 싶어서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열심히 안 하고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왜 열심히 안 하느냐, 왜 영상을 안 찍고 있느냐 하고 잔소리를 좀 해주신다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필기 시험 치러 가는 거, 그 다음에 필기 공부하는 거, 그리고 뭐 이론, 실기 다 이렇게 영상을 올릴 거라서 중간중간에 제가 매일 찍지는 못하겠죠. 왜냐니까 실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매일 찍지는 못할 거고, 또 바쁜 날도 있을 거고 아픈 날도 있을 거고 그렇겠지만, 공부를 안 하고 있으면 왜 공부를 안 하느냐, 공부를 열심히 해라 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미용장도 열심히 남길 거고요. 영상을 찍어서 남길 거고, 혼주머리 특강도 또 열심히 남길 거고, 실무를 하는 중간중간에 있어서 제 공부 이용장 강의 이용기능장도 열심히 해서 이용장 선생님이 될 때까지 저 혼자 독학을 열심히 해볼 예정이거든요. 영상 그 세 가지 채널이 열심히 잘 되고, 그리고 제 또 샵도 열심히 하고 하면서 그런 과정 과정들을 여러분과 함께 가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나왔어요. 많이들 댓글 달아주시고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음, 매일매일 영상으로서 뭐 예를 들어서 혼주머리 특강으로서 저를 만나실 수도 있을 거고, 또 아니면은 미용장으로서 저를 만나실 수도 있을 거고, 또 아니면은 이용장에서 이용장 공부가 안 돼가지고 우는 저를 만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같이 크는 박혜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행복입니다. 또 봬요. 안녕.